나일스 요양원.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세 분의 어머니들이 특별한 생일상을 받습니다. 생일 케이크 위에 놓여진 100이라는 숫자에 축하의 불이 붙었습니다. 생일 파티에 함께한 이들은 99세, 100세, 101세 생일을 맞이한 이들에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며 그들의 무병장수를 기원했습니다. 지난 26일 나일스 요양원에서는 입주자 중 100세를 맞이한 할머니들을 대상으로 생일 파티를 열고 만수무강을 기원했습니다. 한국부 조현숙 매니저의 진행으로 이어진 생일잔치에는 생일을 맞이한 주인공들의 가족들은 물론 함께 기거하며 노년의 생을 이어가고 있는 이웃들이 함께했습니다. 순서에 따라 마이클 펄 매니저의 환영사, 입주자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간호부의 스콜라 코네씨의 축하 인사, 최은주 한인회장의 축사, 이진 교육위원회 소개로 이지역 로라 머피 주 상원의원이 축하 메시지와 더불어 증명서를 생일 맞은 이들에게 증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로라 머피 주 상원의원은 100번째 생일을 맞이할 만큼 강하고 건강한 세 분을 보니 놀랍고 기쁘다고 말하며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Oh, I was so thrilled to be a part of this celebration, honoring these three lovely ladies for accomplishing something that most people don't, being able to be virile and strong and resilient enough to reach their 100th, 101st birthdays. What an incredible accomplishment. How can we better support our elderly communication? I think number one is making sure that we have our nursing homes and facilities have the support they need financially to make sure that they can hire staff so that there's enough staff available to make sure that each resident's needs are being met, to make sure that we can provide as comfortable an environment as possible, because, and that all comes from support. We try to pass regulations in Illinois too, to make sure our nursing homes are safe, that they meet the community needs. And
축하 공연 순서에서는 한복을 차려입은 동생 입주자들의 특별 노래와 합창, 그리고 플룻 연주에 맞춰 흥겨운 무대가 연출되었습니다. 올해로 100세를 맞이한 김경희 어머니, 99세 차송자 어머니, 그리고 101세 이모계 할머니 가족들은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붙이며 효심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아, 할머니 생신 축하하고요. 너무 많이 사랑하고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오래 사세요. Happy birthday.
이렇게 바쁘신데 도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항상 건강하시고 또 오늘 온 식구들이 다 왔으니까 좋은 하루 가지세요.
나일스 요양원 한국부 조현숙 매니저는 어른들이 100세를 넘기는 것은 축복이고 보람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어르신들이 100세가 되도록 이렇게 건강하게 우리 함께 지낼 수 있다는 것은 우리한테는 큰 축복이고 또 보람도 많이 느끼고,
아울러 175명의 한국 입주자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연장자들에게 가장 큰 선물은 방문해 함께 시간을 갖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한테 제일 좋은 선물은 자주 방문해 주신 것 같아요. 지금 무슨 비싼 옷이나 아주 비싼 음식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자주 그러니까 이 세상 떠나시기 전에 어머니한테 식구들의 사랑을 자꾸 이렇게 보여줄 때 어머니들은 너무 기뻐, 흐뭇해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시고 그게 제일 큰 좋은 선물인 것 같아서 시간 되실 때 자주 자주 방문해 주시면 큰 선물이 되겠습니다.
한편 나일스 요양원은 지난 2년 동안 올해의 요양원상을 받았습니다. WIN TV 뉴스 전혜윤입니다.